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새노래 티비의 강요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요한계시록 팔 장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은혜 받고 깨달은 말씀은 반시 동안 해야 할 일입니다. 요한계시록 팔 장 일 절부터 오 절 말씀, 일곱째 인을 떼실 때 하늘이 반시 동안쯤 고요하더니 내가 보매 하나님 앞에 시위한 일곱 천사가 있어 일곱 나팔을 받았더라. 또 다른 천사가 와서 제단 곁에 서서 금향로를 가지고 많은 향을 받았으니 이는 모든 성도의 기도들과 합하여 보좌 앞 금단에 드리고자 함이라. 향연이 성도의 기도와 함께 천사의 손으로부터 하나님 앞으로 올라가는지라. 천사가 향로를 가지고 단 위에 불을 담아다가 땅에 쏟음에 뇌성과 음성과 번개와 지진이 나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문에 나타나는 반시 동안은 구속사적으로 어떤 시간인가에 대해서 알아봐야 합니다. 반시 동안은 시간상으로는 삼십 분이지만 내용상으로는 지극히 짧은 시간을 의미합니다. 그럼 하나님께서는 왜 우리에게 아주 작고 짧은 시간 동안에 반시라는 의미로 주셨을까요?
이 반시 동안에는 무슨 일이 일어나고 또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성도들에게 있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요구가 무엇일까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반시 동안은 숨막힐 정도로 정적이 흐르는 시간으로 이것은 마지막 심판 전야를 알리고 있습니다. 마치 폭풍 전야의 고요함과 같이 날이 밝기 전 가장 어두운 새벽 미명과 같은 시간을 말합니다. 본문 계시록 팔 장 오 절 말씀을 볼 때 반시 동안의 끝에는 뇌성과 음성과 번개와 지진이 일어나는 것을 볼 때 반시 동안의 끝은 하나님의 심판이 시작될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 반시 동안은 천지 만물이 숨을 죽이고 있는 시간입니다. 만물이 숨을 죽이고 있다는 말은 마지막 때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기를 학수고대하는 시간을 말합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이 절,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하는 것을 우리가 아나니. 십구 절, 피조물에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의 나타나는 것이니 그랬습니다. 이 반시 동안은 잃어버렸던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아들들이 나오는 때를 말합니다. 세 번째, 반시 동안은 하나님께서 마지막으로 성도들이 드린 기도의 응답을 고대하고 있는 시간입니다. 천지 만물이 숨을 죽이고 있는 가운데 종말 성도들이 올린 기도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응답하시는가 하고 고대하며 기다리는 시간을 말합니다.
계시록 팔 장 일 절 말씀을 볼 때 반시 동안은 일곱째 인을 떼실 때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원래 일곱째 인이 떼어지면 첫 번째 나팔이 불어져야 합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고 반시 동안 하늘이 고요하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반시라는 짧은 침묵이 흐른 것을 볼 때 반시는 이 세상의 평화가 잠깐 동안 지속되지만 이제 곧 하나님의 심판이 다가올 것을 암시하면서 더 이상 하나님의 뜻은 지체될 수 없다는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왜 성도들에게 반시 동안의 시간을 허락해 줬을까요? 넉넉한 시간을 주면 좋은데 아주 짧은 시간을 허락해 줬습니다. 이 짧은 시간 동안에 성도들은 무엇을 하라고 하나님은 또한 요구하고 있는가를 알아야 됩니다. 먼저 가, 반시는 성도들이 마지막 기도를 해야 하는 시간입니다. 요한계시록 팔 장 삼 절에 다른 천사가 와서 제단 곁에 서서 금향로를 가지고 많은 향을 받았는데 이는 성도들의 기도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반시 동안은 천사들이 금향로에 담긴 종말 성도들의 기도를 담아서 하늘 보좌 앞에 가지고 올라가는 시간을 말합니다. 그러므로 반시는 성도들이 기도해야 하는 시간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왜 천사가 금향로를 가지고 향을 담을까요? 향을 담을 그릇이 많죠. 그런데 왜 금향로라고 했느냐? 금은 변하지 않는 물질입니다. 그러므로 금은 우리들에게 무엇을 가르쳐주냐? 성도들의 변하지 않는 믿음을 의미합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칠 절에 너희 믿음의 시련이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귀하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금을 아브라함과 같은 믿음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정말 성도의 기도는 금향로에 담겨질 수 있는 기도가 되어야 합니다. 금처럼 불변하는 믿음, 금처럼 환난 가운데서도 타지 않고 없어지지 않는 기도, 이런 기도만이 천사가 금향로에 담아서 하나님 앞으로 가지고 올라가 보좌 앞에 쏟을 때 아름다운 향기의 기도가 된다는 말입니다. 계시록 오 장 팔 절에 이 향은 성도들의 기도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금과 같은 믿음, 절대 쇠하지 않고 망하지 않고 없어지지 않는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신성의 기도를 드려야 된다는 말입니다. 인간적 욕심으로 세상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섭리를 구하는 기도를 해야 한다는 말입니다. 이렇게 반시 동안은 성도가 하나님께 흠향하는 기도를 드려야 하는 시간입니다. 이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정말 성도는 그럼 어떻게 기도를 해야 됩니까? 마지막 때는 다가오고 시간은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기도를 요구합니다. 첫째, 기도에 열심을 다하되 쉬지 말고 항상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골로새 사 장 이 절, 기도를 항상 힘쓰라 그랬습니다.
사무엘상 십이 장 이십삼 절에 사무엘과 같이 기도 쉬는 죄를 범치 말라고 했습니다. 기도를 쉬는 것은 하나님 앞에 죄가 된다는 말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께서 흠향하시는 기도를 드려야 한다는 말입니다. 계시록 오 장 팔 절에 금대접에 향을 담았는데 이 향은 성도들의 기도라고 했습니다. 귀한 금대접에 성도들의 기도를 담았다면 이 기도는 영적인 기도임은 분명합니다. 믿음으로 드린 기도가 분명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이런 기도를 요구하시는 가운데 성도는 어떠한 심정으로 기도를 드려야 하나님께서 받으실까요? 시편 오십일 편 십칠 절에서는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으로 기도를 하라겠습니다. 내 마음이 죄 때문에 상하고 내 주변에 되어가는 모든 일들이 너무나 하나님의 뜻과 구원에 반대되기 때문에 그런 걸 보고 통회하는 기도를 드려야 받는다고 했습니다. 이사야 삼십팔 장 삼 절에서는 정성과 마음과 힘을 물처럼 쏟으며 통곡하는 기도를 드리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얼마만큼 내 자신을 쥐어 뜯어가면서 기도하는가, 그걸 하나님은 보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기도를 드릴 때 비로소 응답을 받게 됩니다. 이사야 삼십팔 장 오 절에 히스기야가 병이 들었을 때 벽을 보면서 눈물과 통곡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그래서 서른아홉 살 때 죽을 나이지만 십오 년 수명을 연장해 주셨습니다. 다음, 나. 반신은 나의 삶의 마지막 결산을 해야 하는 시간입니다. 농부가 나무를 심는 이유는 열매를 원해서입니다.
그러므로 열매 없는 가을나무는 뿌리까지 뽑히는 저주를 당하게 됩니다. 유다서 일 장 십이 절에 죽고 또 죽어 뿌리까지 뽑힌 열매 없는 가을나무라고 했습니다. 왜 나무에 열매가 없습니까? 그것은 하나님께서 심은 나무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심은 나무는 하나님을 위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그 열매를 맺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원하는 열매를 맺는 것이 우리 신앙생활의 마지막 결론입니다. 마태 십오 장 십삼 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심은 것마다 내 천부께서 심으시지 않은 것은 뽑힐 것이니. 가을나무에 열매가 없고 뿌리까지 뽑힌다는 것은 하나님 아버지가 심은 나무가 아니라는 말입니다. 우리가 교회를 다녀도 신구약 성경의 구속사적 비밀 모르고 영적인 세계 모르고 하나님의 뜻을 모른다면 그 사람은 하나님이 심은 나무가 아닙니다. 이처럼 반신은 열매를 준비하는 결산이 있어야 합니다. 특별히 마지막 반신은 각자 마지막 신앙 결산을 준비하는 시간인데, 마지막 결산을 한다는 것은 열매를 준비하는 시기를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갈 때 빈손 들고 나가게 되면은 악하고 게으른 종이라는 책망을 받고 그 결국은 바깥 어두운 세계로 쫓김을 받게 됩니다. 마태 이십오 장 이십육 절에 보면 그 주인이 대답하여 가로되 악하고 게으른 종아, 나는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 네가 알았느냐? 삼십 절 이 무익한 종을 바깥 어두운 데로 내어 쫓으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그랬습니다. 열매가 없는 것은 낯도 대지 않고 그냥 심판뿐입니다.
그러면 이 마지막 반시 때 하나님이 원하는 열매가 맺혀야 될 텐데 어떤 열매를 맺어야 할까요? 하나님께 여쭤봐야 됩니다. 첫째, 기도의 열매를 맺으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어떠한 경우에도 중단 없이 계속적인 기도를 하되 예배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에 초점을 맞추고 하는 기도를 말합니다. 더 쉽게 말하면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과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해달라는 기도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만 이루어지면 뭐합니까? 이 땅, 즉 땅, 흙의 대표는 각자 우리입니다. 우리를 흙으로 지었기 때문에 우리도 땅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나에게 이루어지기를 기도하라는 말입니다. 두 번째, 회개의 열매를 맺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기 위해서는 반드시 회개의 열매를 맺어서 죄 사함을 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회개가 없는 사람은 죄 사함을 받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로 빛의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 안에서 빛의 자녀로서 빛을 발하고 있는 것을 하나님께 보여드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은혜와 주님의 축복을 받았다면 빛의 자녀로서 세상에 나가서든지 하나님 앞에서든지 그 빛을 발하라겠습니다. 마치 등잔이 산 위에서 비춤으로 인하여 온 세상이 그 빛을 보듯이 우리들의 신앙의 빛도 사람들에게 보이라는 말입니다. 결론적으로 마지막 반시는 하나님의 구속 경륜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장하시는 감추인 때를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감췄기 때문에 다른 사람은 아무도 모릅니다. 그럼 마지막 때 이 감추 때의 비밀을 누가 아느냐? 하나님께서 그 비밀을 가르쳐 주는 사람은 알 수 있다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감추신 때의 비밀이 무엇인가? 감췄다고만 하지 말고 하나님, 감추인 때의 비밀이 무엇입니까? 기도로 물어야 되고 성경을 읽음으로써 그 해답을 찾아야 합니다. 첫째, 대환란 직전에 마지막 남겨주신 은혜를 받는 때라고 말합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마지막 때 주님이 오실 때 가져오실 은혜가 있다. 그걸 받아야 된다. 노아는 홍수 심판 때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죽지 않고 살았다고 창세기 육 장 팔 절 나옵니다. 우리도 마지막 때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면 불심판에서 죽지 않고 살아난다는 말입니다. 두 번째, 감추었던 만나를 먹게 하는 때입니다. 계시록 이 장 십칠 절에 보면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으라 했습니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감추었던 만나를 주고 또 흰 돌을 줄 터인데 그 돌 위에 새 이름을 기록하리라 했습니다. 마지막 때 감춘 만나를 먹는 자에게는 흰 돌 위에 새 이름을 기록하고 축복과 권세를 주십니다. 흰 돌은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그 돌 위에 우리의 이름을 기록한다겠습니다. 그 이름이 무엇일까요? 영적 문제입니다. 우리는 지금 반시대 마지막 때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자신의 신앙생활을 점검하면서 살아가야 한다는 말입니다. 마치 예수처럼 겟세마네 동산에서 영혼을 짜내는 최후의 기도처럼 마지막을 준비하면서 조심스럽게 신앙생활을 할 때입니다. 그래서 반시는 지금까지의 내 신앙을 총결산하는 점검의 때입니다. 영생이냐 영벌이냐, 이것은 반시 동안 주신 기회를 통해 결정이 나게 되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